안녕하세요. 네, 저번 시간에는 저희가 그 app 닷 제이에스 안에 그 페이지 이동을 할 수 있게 그 routing하는 걸 이제 넣어줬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전체적인 저희 어플리케이션이 이제 그 데이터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알아볼게요. 어, 우선은 저희가 서버가 있고 이게 노드 제이에스겠죠. 또 클라이언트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는 이제 리액트 제이에스고 또 그리고 또 데이터베이스, 저희가 몽고디비를 쓰죠. 아, 데이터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면요. 어, 만약에 이제 어떤 유저가 로그인을 하고 싶어요. 그럼 이 클라이언트에서 그 사용자의 이름과 비밀번호를 넣겠죠. 그 다음에 이제 로그인 버튼을 누르겠죠. 그러면 그 요청이 이제 서버에 가서 이제 서버에서는 어, 이 데이터베이스에 그 user 아이디가 있는지 먼저 찾고 만약 있으면은 그 보내준 비밀번호가 또 그 user 아이디에 맞게 패스워드가 맞는지 그거를 이제 체크를 하는 역할을 해주겠죠. 그래서 만약에 그게 맞으면은 response를 어, 맞다, 성공했다 이렇게 보내주면 되는 거고, 비밀번호가 틀리거나 아니면 user 자체가 아예 없다면은 또 그런 것들을 클라이언트에 다시 보내주겠죠. 어, 이런 식으로 프로세스가 좀 흘러갈 건데요. 어, 근데 지금까지는 저희가 이 request를 할 때 어, 클라이언트 여기가 없었잖아요. 이 저희가 React 부분이 없었어 가지고 어, 이 화면이 없으니까 항상 이 Postman을 이용해 가지고 request를 보내주고 또 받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저희도 클라이언트가 있기 때문에 그 클라이언트 안에서 이제 요청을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근데 이 요청을 보낼 때는 저희가 Axios라는 거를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이제 보내게 될 건데요. 이게 무엇이냐면은 어, jQuery를 사용할 때 이제 AJAX 같은 거라고 이제 보면 돼요. 아, 그래서 우선은 이 A, Axios를 먼저 다운을 받을게요. 저희 여기 와서 어, cd 클라이언트 디렉토리에 와서요. npm install axios save 받아주시면 됩니다. 예, 이제 이렇게 다운 받았는데요. 그래서 package 닷 제이슨 보면은 예, 여기 Axios가 이렇게 있죠. 어, 우선은 어, 이걸 이용해서 그냥 request 하나를 서버에다 그냥 임의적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어, 우선은 저희가 landing page에 가서 어, 제가 임의적으로 한번 좀 빠르게 만들어 볼게요. use effect를 이용해서 이용해서 Axios, alt Axios from Axios 또 Axios에서 get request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저 endpoint를 어, API 그리고 hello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네, 여기다가 이 AP 이 endpoint가 이제 서버로 저희가 보내겠죠? 그러면은 index 닷 제이에스 여기로 올 텐데요. 여기서 저 그 request를 받는 route를 만들어 보면 get get이죠. 예, get 어, request 여기서 get으로 줬으니까요. get으로 주고 endpoint는 어, API hello니까 A, API hello 이렇게 주고요. 다음에 뭐 request and response callback을 주고 response하고 이제 원래 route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서 request 받은 걸로 막 할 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front로 다시 response를 주겠죠. 근데 저희는 뭐 지금 할 게 할 건 없으니까 그냥 response로 어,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front에다가 이 메시지를 전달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response를 이렇게 받으면 되겠죠. 받아서 콘솔로 받은 그 이 메시지 있잖아요. 이거를 콘솔 창에다가 보여줄게요. 이렇게 해서 음, response data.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시 이걸 설명하자면요. 이게 landing page에 들어오자마자 어, 이거를 실행한다는 뜻이거든요. 이거는 어, get request를 어, 이제 서버에다가 보내는 건데요. 그거의 endpoint는 API hello고 그냥 보낸 다음에 서버에서 돌아오는 response를 저는 콘솔 창에다가 이제 보여줄 수 있게 해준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서버를 한번 켜볼게요. 먼저 back 서버를 켜보고요. npm run backend 이렇게 한 다음에요. 그리고 이제 front 서버도 켜볼게요. 어, 터미널 하나를 더 킨 다음에 우선 클라이언트 디렉토리로 가야겠죠? 여기서 npm run start 해보면요. 이제 front 서버까지 켜졌고요. 그래서 저희 이 앱에 가보면 여기 landing page죠. 이, 이 landing page죠. 저희 여기 있는. 그래서 이 request가 잘 갔다가 왔는지 한번 봐보면요. 이 콘솔 창을 켜고 이 콘솔 보면은 이렇게 에러가 있죠. 어, 이게 왜 이러냐면은 어, 여기 보면 서버는 지금 포트가 오천 번이고요. 그래서 클라이언트는 삼천 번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요청을 보내도 지금은 삼천 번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서버는 오천 번이기 때문에 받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럼 한번 저희가 이렇게 보내보면 어떨까요? http localhost 오천 번 이렇게 하면 과연 될까요? 한번 봐볼게요. 제 어플리케이션에 가서 다시 refresh를 해보면요. 어, 이번에는 어, 조금 에러 문구가 달라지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도 에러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한번 다음 시간에 해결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도 너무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